네, 좋습니다. 자, 또 한번 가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방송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 같이 참여라고 올려주세요. 자, 또 신호가 왔다. 여러분들, 또 신호가 왔습니다. 스캘핑 한번 더 해볼까요? 자, 두 번째 스캘핑 방송 시작합니다. 참여하실 분은 다 같이, 방금 전에 가운 봤죠? 분은 스캘핑 또 한다! 라고 올려주세요. 자, 스캘핑 또 한다! 라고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자금이 부족하다? 괜찮습니다. 예, 그대로 한번 덤벼봐. 자, 스캘핑 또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모두 제정신이 아니야. 다들 미쳐가고만 있어. 어느 누굴 믿어 어찌 믿어 더는 못 믿어.
자, 어때요? 달달하죠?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오가닉이라고 올려줍니다. 오가닉. 예, 매수 사인 드립니다. 다 같이 오가닉이라고 올려주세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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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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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도 다 바꿔 바꿔 거짓은 다 바꿔 바꿔 세상을 다 바꿔.
자, 오가닉. 오가닉 코스메틱. 자, 스캘핑이에요. 자, 매수 사인 let's go! 자, 오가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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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닉. 자, 오가닉. 자, 스캘핑 종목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오가닉은요, 여러분들 중국 관련주입니다. 아동복 관련주고 지금 출산 요거 정책 관련주인데, 자, 들어갑니다. 전환사채 발행을 했어요. 1155원까지는 끌어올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거 쫄 필요 없어. 들어오세요. 가봅시다.
바꾸길 바래. 죽기 전에 날 다시 바래. 한 여자의 지난 거다. 왜 용서받지 못할 일이야.
자, 좋습니다. 자, 오가닉 코스메틱 나갔고요. 매수하신 분은 매수 완료 라고 올려주세요. 쫄 필요 없어.
이미 늦었어.
자, 오직 실시간 방송에서 여러분들의 눈을 믿으세요. 예, 저희는 종목 추천하고 나중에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올라갔다 이런 얘기 하덜덜덜 하지 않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모두 함께 오가닉 코스메틱 요거 매수 완료라고 남겨주세요. 자, 이제 영국의 로이터 통신, 그 다음에 뉴욕의 타임즈 등 지금 전기차 관련해서 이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는데 왜 전기차 이런 거 안 들어가고 굳이 오가니틱 코스메틱이냐 라고 말씀드리는데, 오가니틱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는 전환사채 발행을 했습니다. 전환사채 발행 가액이 1155원입니다. 쉽게 설명해서 온라인이 오프라인보다 비싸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가격이 더 싸기 때문에 얘는 1100원까지는 충분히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요거 수급 들어오고 있죠. 여러분들 같이 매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가격은 955원에 나갔어요. 자, 매수하신 분들 천천히 따라옵니다. 예, 음악이 너무 신나다고 해서 뭐 갑자기 막 방방 뜰 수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차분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모두 제정신이 아니야. 나도 미쳐가고만 있어.
자, 오가닉 코스메틱 쫄 필요 하나도 없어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1155원의 전환사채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발행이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충분히 끌어올릴 힘이 있고 이 뒤에 어디까지 갈지 요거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참고로 주봉으로 보시면 전고점으로 봤을 때 1,400원의 전고점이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여러분들 가지고 놀 줄 알아야 돼요. 아셨죠? 겁먹지 말고 매수해. 자, 제가 추천한 종목 중에 안 간 종목 없습니다. 시간이 걸릴 뿐이었죠. 하지만 오늘의 매수 타점, 전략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스캘핑, 투자금이 적다? 아, 나 걱정돼요. 종목 받아봤는데 맨날 물려요. 여러분이 사니까 물린 거예요. 제가 드린 종목 그대로 들어오세요. 오가니틱 코스메틱, 중국 관련주, 유아, 아동복, 요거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그대로 들어오세요. 지금 now.
널 가식적인 사랑.
자, 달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944원까지 내려왔는데 매수 타점 정확히 잡아드렸고요. 955원에 들어갔죠. 그대로 갖고 가시면 됩니다. 자, 심장이 bounce bounce bounce. 아, 오랜만에 들어볼까요? 심장이 바운스. 자, 우리 조용필 선생님 한번 나와주세요. 심장이 콩닥콩닥 바운스 바운스. 자, 실시간 매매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오가닉 코스메틱을
그대가 돌아서면
매매 중에 있습니다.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콩딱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콩딱 바운스 중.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
자, 오가닉 코스메틱 여러분들한테 추천 가격 여기 위에 드렸죠. 드렸습니다. 자, 겁먹지 말고 들어오세요. 왜냐? 전환사채 발행이 지금 1155원에 발행을 했습니다. 올라갈 여지 충분하고요. 이슈 충분한 종목입니다. 중국 관련주, 유아 관련주입니다. 중국의 세자녀 요거 정책 펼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쫄 필요 없어요. 예, 들어오셨나요? 들어오셨다면 매수 완료 남겨주세요. 심장이 bounce bounce bounce.
수많은 인연과 바꾼 너인 걸. 사랑이 남긴 상처들도
자, 나는 수익을 본 적이 한 번도 없다. 나는 내가 산 것만 왜 이렇게 떨어져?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저와 함께 나를 따르라 나폴레옹 그대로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과 매수 중인 종목 오가닉티코스메틱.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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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가닉 코스메틱 수익권 진입.
You make me bounce. Ha ha. Bounce bounce 망설여져 나 혼자만 감정일까. 내가 잘못 생각한 거라면 어떡하지.
자, 오가닉 코스메틱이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죠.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외쳐줄까요? 오가닉 간다!
한 방울도 수줍어 달콤하던 내 입술도 내겐 꿈만 같은 걸. You make me
네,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주식은 즐겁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아간다라고 하죠. 오가닉티코스메틱 상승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뜨거운 맛 요거 한번 같이 한번 보자고요.
외롭게만 하는 걸.
자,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어요. 자, 신호 걸렸고요. 외인들 들어와 줍니다. 개인들 나가고요. 자, 요럴 때 여러분들 반대로 가자. 자, 개인들은 손실 볼 때 여러분들은 더 이상 개미가 아니야. 묵직하게, 묵직하게 상승. 자, 현재 오가닉티코스메틱 여러분들과 매매 중에 있습니다. 매수 못하신 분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955원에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오가닉티코스메틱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언제까지 남편 빤스 빨아가면서 그렇게 있을 겁니까? 돈 벌어다가 남편한테 현금 다발로 싸대기 한 대 후루룩 후루룩 날려보자고요.
모두 제정신이 아니야. 나도 미쳐가고만 있어.
가끔 가다가 남편들이 얘기하죠. 아, 자기가 돈 벌어와? 뭘 해? 여러분들 이제 돈 버시라고요. 돈 버신 다음에 남편한테 5만원짜리 뭉탱이로 던지면서 돈 벌어왔어! 이렇게 한마디 하는 거죠. 아셨죠?
너나
자, 남편분들 추운 겨울에 언제까지 베란다에서 담배 피실 겁니까? 돈 벌어다가 뭉칫돈 주고 나 돈 벌어왔어 이러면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밖에 나가서 피세요.
다 바꿔 바꿔 바꿔. 거짓은 다 바꿔 바꿔.
자, 아직까지도 오가닉티코스메틱 요거 매수 가능합니다. 955원 요 가격에 매수 가능하고요. 튀어오른다. 가자. 쭉쭉. 자, 수익권 진입했습니다. 다 같이 수익이다 라고 올려주세요.
Body was a body to trust you, now I crush you. Analyze my
자, 오가닉틱 수익권 진입. 매수하신 분들 수익이다 수익이다 라고 올려주세요. 쭉쭉 Let's go.
한 여자의 지난 과거가 왜 용서받지 못할 일이야.
쭉쭉 쭉쭉쭉.
마음에 걸렸다면 처음부터 왜 날 사랑해.
자, 나이가 들어 젊은 사람들한테 무시당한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돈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애들을 싹싹 모아놓고 얘들아 내가 지갑 열었다. 커피 한 잔 먹고 가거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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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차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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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집 바꿔 바꿔 바꿔
거짓은 다 바꿔 바꿔 바꿔. 세상을 다 바꿔 바꿔 바꿔
모두 다 차 바꿔
바꿔 바꿔
모두 다 집 바꿔.
바꿔 바꿔. 거짓은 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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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다 바꿔 바꿔.
자, 스캘핑 들어간 종목 여러분들과 함께 오가닉티코스메틱 매매 중에 있습니다. 자, 수익권 진입했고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려준다. 자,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튄다. 한 번 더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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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오가닉티코스메틱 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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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자, 1% 수익권 진입. 자, 다 같이, 다 같이 수익 대박! 이라고 올려주세요. 두 번째 수익 실현했습니다. 두 번째 수익 진행 중 꾸준합니다.
모두 제정신이
자, 참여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곳은 어디다?
미쳐가고 막 어느 누굴 믿어 어찌 믿어 더는 못 믿어.
Now, now, now. 자, 오가닉 코스메틱 달려주고 있고요. 980원. 요거 저항선 가볍게 뚫을 거예요. 10만 주밖에 없거든요.
얼마나 깨끗해 너나 할 것 없이 세상 속의 속물들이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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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바꿔.
잠깐만요. 여기서 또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는데 요때 우리 또 조용필 선생님 한번 불러줘야 되겠죠. 조용필 선생님, 이렇게 흔들릴 때, 마음이 흔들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해주세요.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자, 여기서 쫄 필요 없어요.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주식은 원래 심장이 뛰어야 제맛이죠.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 밤새워 준비한 순애보 고백해도 될까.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었어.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오가닉티코스메틱 매매 중에 있고요. 955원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수익권이고요. 자, 이거 얼마까지 본다? 1155원까지는 가볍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개인들 물량 쏟아지는데 이거 쫄 필요 없어요. 그대로 갖고 있어요. 한 번 더 튑니다.
너인 걸 사랑이 남긴 상처들도 감싸줄게. 어쩌면 우린 벌써 알고
자, 오가닉 코스메틱 개인들 물량을 1차 쏟아냈고요. 1분봉으로 줄여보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온 물량은 17만 주 받아냈고요. 19,000주, 19,000주 올라오는데 아까 있던 매물대 얼마 있었죠? 10만 주 있었습니다. 10만 주 받아치면은 바로 1,000원이에요.
Make it bounce. 하하. 바운스 바운스 망설여져 나 혼자만 감정에.
자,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7월달, 8월달 여행 가야죠? 네, 돈 없이 여행 가면 안 됩니다. 여행 가실 때 두둑하게 가라고 올라간다! 오가닉티 코스메틱 나이스베리! 자, 오가닉티 코스메틱 달려줍니다. 1% 수익권 진입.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쫄지마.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자, 오가닉 코스메틱 2% 수익권 진입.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자, 이제 7, 8월달 여행 가실 때 여러분들 주머니 두둑하게 가족과 함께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서 주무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오가닉티 코스메틱 올라가지고 있고요. 1155원, 1155원에 있습니다. 자, 올라간다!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가닉 코스메틱 매도, 매도, 매도. 자, 매도, 매도. 자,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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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자, 매도. 자, 매도. 자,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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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자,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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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자, 매도, 매도. 전략 매도. 자, 매도합니다. 잠깐 매도합니다. 매도, 매도. 어호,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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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자, 여러분들의 수익이 달달하게 났습니다. 수익이 나고 있죠. 아이고야, 고생했어요. 아하. 야. 자, 일단 피해봐. 예, 수익 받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가닉 코스메틱, 오가닉, 오가닉, 틱, 오가닉 틱 코스메틱. 어우, 빨리 수익 보고 나오세요. 예.
어우, 야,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오가닉 수익 받고요. 오가닉 코스메틱. 제가 여러분들 기분 좋게 하려고 좀 방방 뛴 건 있는데, 예, 요렇게 좀 즐겁게 주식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가닉 코스메틱은 한 번 더 가는데 일단 수익 보고 나오세요. 현금 확보하세요. 예, 예. 아이고야, 축하드립니다. 어때요? 스캘핑 재밌나요? 자, 스캘핑이 재밌다면 재밌어 라고 <laughs> 올려주세요. 예, 어떠세요? <laughs> 자, 스캘핑 재밌나요? 스캘핑 재미있나요? 주식은 원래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재미지게 하는 겁니다. 예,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 예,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좀 힘겹게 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이제 저 나폴레옹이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실 분들, 자, 오늘 오시는 분은 저 나폴레옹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나폴레옹과, 제가 나폴레옹이에요. 나폴레옹과 함께 수익 보고 싶다면 지금 딱 10명만 기회 드릴게요. 성함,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세요. 딱 10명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고, 또 제가 드리는 종목 중에 더 수익 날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충분히 많이 있고요. 괜히 혼자서 하다가 손실 나지 마시고 딱 10명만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함께 하고 싶다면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저 나폴레옹 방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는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오후 증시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젠 나만 믿어요.